영상 찍어 놓으려고 개념을 계속. 왜냐면 컴퓨터 애들도 비슷한 진도인데 자꾸 뭔가 중간중간 끊겨서 영상 보고 숙제 오기 이렇게. <laughs> 컴퓨터 애들은 계속 숙제가 더블이야. 진도가 조금 느리니까 진도가 다 마무리 안 됐어. 수업 시간이 다 됐어. 뒤에 남아있는 부분 영상 보고 숙제 와라. 너희들 수업한 거 영상 보고 숙제 더 해오고. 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자, x가 사보다 크다야. x가 a 빼기 삼보다 작다야. 자, 해가 있대. 해가 없대. 빨리 구해봐, a 범위. 빨리 풀어. 요놈과 요놈의. 이게 안 되면 이 부등식을 넘어가지 못합니다. 이걸 계속 틀리잖아? 뭐 이 차 부등식에서 계속 나올 거거든, 이거. 계속 틀리는 거야. 여기서 딱 잡고 가야 돼, 개념.
A가 자연수예요.
자연수냐? 나는 중요하지 않은데.
네.
<laughs> 또 뭔 생각하면서 자연수를 왜 물어본 거예요?
A가
어, 자연수인지 왜 중요해, 저게?
X일 수도 있잖아요.
어?
X가 아니네요.
너 남아 오늘 열한 시까지. 한 명 일단 당첨. 자, 얘가 해를 가진대. 해가 가진대. A 빼기 삼이 일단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사보다 A 빼기 삼이.
오른쪽.
오른쪽이 왼쪽이야? 오른쪽이지? 아, 이건 되지, 얘들아. 그럼 A 빼기 삼이 사보다 커, 안 커, 일단? 커야 되지? 자, 등호 붙는다, 손들어. 안 붙는다, 손들어. 어, 이게 지금 단체로 지금 거의 뭐 데모를 하는 거지. 왜 안 듣는 거야, 너희들? 아, 손이 없어? <laughs> 손이 없어? <laughs> 다시, 다시. 등호 붙는다, 손들어. 둘 중에 하나 안 들면 진짜 날라차기 간다. 등호 붙는다, 손들어, 빨리. 안 붙는다, 손들어. 이것도 눈치 게임 하는 것 같아. <laughs> 등호 붙어, 안 붙어? 안 붙는다고? 확실해? 해가 있어야 되는데?
확실해? 아, 표정들 봐라. 붙으면 안 돼. 왜? 붙으면 같아지면 어떻게 돼? 해가 없잖아. 즉, 헷갈리면 이렇게 적어봐. 사보다 크다. 사보다 작으면 해가 있어 없어? 없잖아. 그치? 어, 그럼 등호가 성립한다는 건 얘와 얘가 같아진다는 얘기거든. 같아지는 순간 적어봐. 등호 붙어야, 어, 안 붙어야 되지. 여기까지 돼? 얘를 아니까 얘는 알겠네? 얘가 사보다 일단 작아야겠지? 맞아요? 해가 없대. 같아도 빵꾸뽕 빵꾸뽕은 갈라지니까 겹치는 게 있어 없어? 없는 거야. 이해가지? 돼? 되죠? 자, 하나 더. 마지막이야 이제 진짜. 점이야 점. 자, 해를 가져. A 빼기 삼이 사보다 크다. 두 붙어 안 붙어 이제. 점점이야 점점. 자, 이해하기 편하게 적어줄게요 여러분. 고객님. 이 고객님들 아주 그냥 다 해줘야 되네요. 사 이상 사 이하 겹치는 게 있어요 없어요? 해가 사잖아요. X는 사. 두고 붙는다. 얘는 등호가 안 붙고. 얘가 딱딱 정리 좀 해놔 빨리. 이게 안 되면 아무것도 못하는 거야. 유나 되죠? 어. 오늘 열 시까지 하겠습니다. 또 밥 사 먹으러 간다고 하면 안 돼, 유나. 어? 뭐, 뭐, 그때 뭐 사 먹으러 간다고?
이사토스트.
<laughs> 이삭 토스트 사면 내가 전화해 놓을게. 제발 열 시 십 분까지 장사해달라고. 우리 유나를 위해서 내가.
지난번에 아홉 시에 닫아가지고.
아, 어차피 못 먹었어? <laughs> 세상에. 수업까지 일찍 끝내서 갔는데, 그지? 사장님 나빴네.
저 이거 다음에 먹어야 돼요.
응? 응. 수요일날 먹어. 아니, 아니다. 열한 시까지 하고 가. 승명이 어차피 있으니까 승명이 외롭지 않게 같이 하고 가자. 열한 시까지. 승명아, 엄마한테 전화해. 열한 시에 가더라고. 선생님 트렁크에 공간이 많이 있으니까 트렁크 실어서 집에다 끌어줄게. 승명아. 지워도 될까요? 다 적었어, 서준이? 자, 그 다음 절대값 갑시다. 절대값. 절대값이 또 어려워요. 십오 만 이거 절대값을 끝낼 수 있을란가 모르겠네.
절대값의 정의는 우리가 방정식에서 했지 이미. 뭐하냐? 사이코 아니야 이 새끼 이거. 갑자기 왜, 오, 왜 한 거야? 첫 번째, 절대값 x가 a 이하다. 이 양수래. 이 부등식 해를 풀라고 하면 이 부등식은 마이너스 a 이상 a 이하다라가 되는 거 납득가니? 원래는 절대값 x는 x가 양수이면 x, 음수가 되면 마이너스 x가 기본 개념인 거지 이게. 맞아 안 맞아? 그렇게 해서 나눠서 풀어서 정리하면 얘가 나올 거야. 근데 그렇게 정리하려고 하지 말고 절대값 x의 정의가 뭐지 여러분들? 영으로부터 떨어진 거리지. 영으로부터 떨어진 거리잖아. 그럼 영으로부터 떨어진 거리가 a 이하여야 한다고. A 이하여야 한다고. 거리가 a 이하여야 한다고. 영으로부터 떨어진 거리가 a 이하인 거니까 a와 마이너스 a 사이가 다 되는 거지. 이거 납득가? 이렇게 이해해 주는 게 문제를 풀 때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될 거야. 그러니까 원래는 저 새끼를 x가 영 이상이면 x가 a 이하이다. x가 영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x가 a 이하이다. 요거를 반대로 풀어헤치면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얘도 만족하고 얘도 만족하는 거니까 영 이상이면서 a 이하이다. 영보다 작으면서 마이너스 a 이상인 거니까 마이너스 a 이상 영보다 작다. 근데 얘가 얘는 오아야, 오아 얘들아. 이때도 해가 되는 거고 이때도 해가 되는 거 납득가니? 여기서 그렇게 이 오아와 and를 헷갈려요 학생들이? 지금 너희들 헷갈리지? 얘와 얘는 합쳐야 한다고. 여기서 또 공통을 찾으면 안 돼. 얘들아 이미 범위를 나누었는데 공통이 나올까? 영 이상인 놈의 해고 영 미만인 놈의 해인데 이미 영을 기준으로 나눴잖아. 동시에 만족하는 구간이 나오겠어 안 나오겠어? 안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영 이상일 때 요놈도 해가 되는 거고 영 미만일 때 요놈도 해가 되는 거니까 오아가 되는 거야. 또는이 되는 거야. 이거나가 되는 거야. 이해되고 있나?
눈앞에. 여러분 선배들 맨날 이게 or와 and 헷갈려서 맨날 똑같은 소리 또 질문하고 또 질문하고 설명하면 그 다음에 또 잊어버리고 또 일주일 뒤에 또 설명하고. 그럼 합치면 마이너스 A부터 영 연결되니까 A까지가 나오는 거야. 이해가지? 그러니까 원래는 수식적으로 이렇게 푸는 건데 이것도 필요해. 나중에 뒤에 가서 이제 절대값의 정의를 갖고 직관적으로 바로 보자는 거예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얘가 A 이상이다는 뭐가 될까 그럼 여러분? 여기 그림, 그림을 그려볼까요? 영으로부터 떨어진 거리가 A가 있고 여기가 마이너스 A가 있는데 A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는 얘기지. 영으로부터 떨어진 거리가 A보다 크거나 같은 구간은 얘놈과 요놈인 거잖아. 그지? 좌우가 맞아 안 맞아? 결국 이 새끼는 x가 마이너스 A 이하 또는 x가 A 이상이다가 이 부등식의 해가 되는 거야. 얘는 여기까지 이해갔어? 세이 돼? 돼요? 다 돼요? 자, 그러면 세 번째, x 마이너스 a의 절대값이 b 이하입니다. 이걸 이렇게 갈까? 아, 이렇게 가자. 이렇게. 얘는 어떻게 풀까요? 원래는 얘도 이렇게 풀어야 돼. 예를 들어 이런 거야. x 빼기 일의 절대값이 삼 이하다를 풀라고 하면 x가 일 이상이면 양수니까 x 빼기 일이 되어서 나오고요. 따라서 x가 사 이하입니다. 일 이상에서 사 이하가 나왔으니 일 이상 사 이하가 되어야 합니다. x가 일 미만일 때는 얘가 음수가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를 달고 나옵니다. 절대값 벗기는 거 알지? 어. 얘를 풀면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삼 이하가 되고 x는 이 이상이 되네요. 아니네요. 마이너스 이 이상이 되네요. 일 미만인데 마이너스 이 이상이니까 마이너스 이 이상 얼마? 일 미만이 됩니다. 그럼 요 놈과 요 놈이 오화가 되는 거라서 일과 일에서 연결이 되니 마이너스 이 이상 사 이하가 됩니다. 라고 계산해 주는 게 수식적인 방법. 요것도 이해되니? 납득가? 얘를 이해해야 나중에 뒤에 가서 절대값이 두 개 이상인 부등식도 풀 줄 알게 되는 거야. 그런데 우리는 요 일, 이, 삼, 사는 너무나 약간 간결한 느낌의 절대값 부등식이라서 요 그래프의 개념을 이용하여 바로바로 풀자는 뜻인 거야. 이 과정을 거치지 않고. 자, 얘는 그럼 이렇게 해석할 수 있나?
x 마이너스 a를 그냥 x라고 생각해봐. 여기처럼. 절대값 안에 전체를 한 덩어리라고 생각해보라고. 그놈이 이 개념으로부터 얘가 되는 거 아니야 그냥? 맞아요? 여기까지 이해가요? 아, 그냥 x 빼기 a를 그냥 전체 x라고 생각해봐. 그냥 치환해서. 그러면 일 번의 개념을 알면 이 새끼는 x 빼기 a가 얘가 양수일 거야. 빼기 b 이상 b 이하가 되는 거지. 양변에 a를 더할 거야. a를 더하면 x는 a 빼기 b 이상 a 더하기 b 이하다라고 만들어지는 거지. 자, 이쪽으로 와봐. 요거 풀어볼게. 바로 선생님이. 이렇게 나누어서 풀어서 길게 푼 걸 이놈은 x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삼 이상 삼 이하가 될 것이고요. 양변에 일을 더하면 마이너스 이, 사가 됩니다. 다 똑같나요? 똑같게 나오는 거지. 이해됩니까? 뭐가 더 빨라? 이게 빨라요? 위에 게 빨라요? 위에 게 훨씬 빠르잖아. 무슨 말인지 가죠? 절대값이 하나가 들어갔고 절대값이 하나가 있고 요 우변에 상수가 있는 꼬라지에서는 요 놈을 이용해서 풀자는 얘기야. 그럼 사 번도 x 빼기 a의 절대값이 어떤 특정한 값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표현이 되어 있다면 얘도 이 번의 모양을 적용을 해서 x 빼기 이의 양수와 마찬가지로 x 빼기 a가 마이너스 b 이하 또는 x 빼기 이가 b 이상, 그래서 얘는 x가 a 빼기 b 이하 또는 x는 a 더하기 b 이상이 됩니다 라고 풀어주면 된다는 얘기야. 여기까지 이해갑니까? 설진태? 예를 들어서 이거 이제 지울게. 밑에 거 지워도 되지, 이거는. 이런 걸 우리가 풀 수 있다는 얘기야. 지우면 x 마이너스 삼의 절대값이 뭐 오 이상인 해를 구하세요. 부등식 절대값 들어간 그래프에 아니, 절대값 들어간 부등식의 해를 구하세요라고 하면 이놈은 바로 x 빼기 삼이 마이너스 오 이하 또는 x 빼기 삼이 오 이상이다 라고 풀고 빼기 삼이 넘어가면 빼기 이 이하 또는 x가 팔 이상입니다 라가 답이 된다. 얘도 해 또는 얘도 해가 된다라는 얘기야. 팔 이상을 대입해도 참이 되고요. 빼기 이하를 대입해도 참이 된다는 얘기야. 납득하니? 여기까지 돼요. 그러니까 여기 사 번까지는 암기가 되는 게 좋다. 일, 이, 삼, 사 암기를 하라. 이해가죠? 대종. 자, 그 다음 이거 지울게. x 빼기 일 절대값 더하기 x 빼기 삼이 예를 들어서 뭐 오 이하인 부등식을 푸세요라고 했어.
얘도 그래프로 선생님은 풀 줄 아는데 아, 설명하니까 애들이 잘 이해를 못해. 활용을 잘 못해. 그래서 그냥 어차피 그 다음 거는 그래프로도 못 풀 수 있는, 못 푸는 문제들이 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정석적으로 풀어. 절대값이 두 개 이상이 나오잖아? 얘가 영이 되는 값을 찍으세요. 어차피 절대값은 절대값 안에가 영이 되는 값 기준으로 부호가 바뀌는 거지. 얘가 영이 되는 값 영 기준으로 영보다 크면 양수, 영보다 작으면 음수잖아. 얘 x 빼기 a, x가 a가 되면 영이 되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양수, 영보다 작으면 음수가 되는 거잖아. 맞아 안 맞아? 그러면 이 각각의 절대값은 x가 일을 기준으로 좌우의 부호가 바뀌고 얘는 x가 삼일 때 좌우의 부호가 바뀌는 거야. 납득가? 근데 범위를 보면 어떻게 나눠야 되느냐? 영이 되는 값 일, 영이 되는 삼 값, 값을 적어놓고 구간을 세 개로 쪼개야 돼. 이렇게. 구간을 세 개로 쪼개야 된다. 왜냐? 첫 번째, x가 삼 이상이면 얘도 양수고 얘도 양수지. 맞아? 얘 풀풀 되냐, 풀풀. 얘도 플러스, 얘도 플러스. 납득가? 맞아요? 그러면 그대로 절대값 벗기면 x 빼기 일, 얘도 x 빼기 삼, 이놈이 오 이하다가 될 거고, 이엑스 빼기 사가 넘어가면 구, x가 얼마? 이분의 구 이하다가 될 거고, 항상 우리 뭘 살펴야 되느냐? 삼 이상이라고 가정을 했잖아. 그럼 저 새끼를 무식하고, 무시하고 그냥 이분의 구 이하가 다 해다라고 하면 돼, 안 돼? 안 된다고. 얘와 얘를 and를 때려야 돼. 그리고를 해야 된다. 둘 다 만족하는 해를 구해야 되는 거야. 그럼 해는 얼마? 삼 이상 이분의 구 이하다가 첫 번째 해가 되는 거야. 여기까지 되셨어요? 이해돼? 두 번째, x가 일 이상 삼의 등호를 넣었으니 여기 삼의 등호를 뺍시다. 이 경우가 되면 어, 요 사이에 이를 넣어봐. 양수 내는 음수가 되는 거 보여? 그쵸? 여러분들 중학교 때 요 사이에 적당한 값을 대입해서 양수, 음수를 확인하라 선생님이 막 그렇게 했었지, 그지? 왜냐하면 그 범위에서 항상 일정하게 문제가 나올 거니까. 그럼 이때는 얘는 양수인데 뒤에 건 음수가 되니까 x 빼기 일 더하기 빼기 이에 x 빼기 삼이 오 이하다가 만들어지는 거죠. 되죠? 여기까지 됩니까? 오케이. 자, 그러고 나면 어, 여기 사라져요. 맞습니까? 그럼 얘 빼기 일 플러스 삼 플러스 이가 오 이하다가 되는 거야. 어, 그럼 얘 성립하네?
이 부등식이 성립한다고, 이 부등식이. 그럼 해는 뭐예요, 여러분? 해는 뭘까요? 이 범위는 다 이 부등식을 참이 되게 한다는 얘기잖아. 성립하니까. 맞지? 이게 답이야. 성립하니까. 성립하지 않으면, 여기, 예를 들면 이게 칠 나왔어, 칠. 칠은 오 이하를 만족하지 않지. 그럼 이 범위에서는 저 부등식을 만족하는 해가 없다. 오케이? 이해가요? 서준이 돼? 점점 표정이 어두워져, 점점. 다크서클이 막 보여, 지금 다들. 어려워? 어렵지, 어려워. 절대값 그래프가. 절대값 부등식이. 세 번째. x가 일보다 작을 수도 있겠죠. 요 세 개의 구간 중에, 그지? 일보다 작으면 영 넣어봐. 얘도 음수, 얘도 음수. 얘도 음수고, 얘도 음수가 돼요. 그럼 결국 저 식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 오 이하다. 빼기 이엑스가 될 거고, 카메라 우리 켰니? 아까 내가 켰었나? 플러스 일, 플러스, 플러스 사가 넘어가면 일 이하가 될 거고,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상이 되는데, 이 새끼하고 이 새끼를 마찬가지로 뭘 때려야 된다고? and를 때려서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상 뭐 일 미만이 또 해가 되는 거야. 자, 요거 기역, 니은, 디귿. 기역, 니은, 디귿은 다 오화가 돼야 되는 거야. 오화. 합쳐야 된다고. 얘도 해, 얘도 해, 얘도 해다고. 그러면 삼, 삼 연결되지? 일, 일 연결되지? 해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상 최종적인 이분의 구 이하가 이 부등식의 해가 된다. 여기까지 돼? 이해 갑니까? 그래서 시간 관계상 여기서 마무리할 건데 백사십구 페이지까지도 설명 다 한 거야. 대표형 팔은 활용 문제인데 이거 중학교 때 배웠던 거거든. 의자 문제 기억나? 긴 의자에 세 명씩 앉으면 <laughs> 저기 바로 얘기하잖아. 아이씨. <laughs> 중학교 이 학년 때 여러분 괴롭혔잖아. 긴 의자에 다섯 명씩 앉으면 사람이 세 명 남고요. 네 명씩 앉으면 의자가 세 개 남아요. 이런 문제 안 풀어봤어? 옛날에 추억을 되살리면서 한번 풀어봐. 할 수 있겠지? 안 되면 다음 시간에 해줄게. 오케이? 그렇게 해서 어디까지 풀었냐? 스텝 이는 나중에 하자. 일단 십사 번까지. 스텝 일 십사 번까지와 라이트 쌤 라이트쌤 이거 다 풀 수 있나 너희들? 마무리 실전 고까지 할 수 있겠어? 왜 아니? 자꾸 왜 아니요라고 하네. 오케이. 저기까지만 풀어. 실전 고, 고 전까지. 구백사십사 번까지만 풀자. 오케이? 되지? 삼 다시 이 쌤 들고 와야 돼, 수요일날. 그리고 아까 개인 질문 남겨놓은 것까지 마무리해와서 수요일날 개인 질문 받으면서 삼 다시 이 쌤도 질문 받겠습니다. 서술형 개인 풀어와야 되고 또 뭐 해와야 되는 거 있나? 일 티 마무리 안 된 사람들.
저, 저 질문 하나 남았는데.
누구? 수요일날 와서 마무리해. 조심히 가.
수요일, 수요일 어디 가요?
어?
수요일 어디 가요?
오지마 계속. 지금 수요일날 왜 못 와?
학교에서 놀러 가요.
그러면 저기 유럽 여행 갔다 와. 일 년 동안. 조심히 갑니다.